시누이가 옷을 집어던지는데
누가 그 늙은이를 내 방에 들이라고 했어? 시골 냄새나는 할망구가 내 침대를 더럽히잖아.
시누이, 우리 엄마 아프셔서 입원까지 했잖아. 딸 집 아니면 어디서 요양해요?
그건 네 문제야. 요양원이나 병원이나 가든지. 내가 왜 남의 엄마 뒷바라지를 해야 해?
남의 엄마? 네 올케 친엄마인데? 그리고 여기 내 집이야. 네 집 아니고.
내가 여기서 살고 있는데 왜 허락도 안 받아? 그 할망구가 죽기라도 하면 얼마나 재수없어.
선을 넘은 여동생.
너 지금 뭐라고 했어? 그게 사람이 할 말이야?
오빠가 날 때리다니.
너 예전엔 이런 애 아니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잔인해졌어?
엄마, 오빠가 나 때렸어.
뭔 일이야? 누가 우리 딸 건드렸어?
오빠가 그 늙은이 편들면서 날 때렸어.
동생을 때리다니 우리 딸이 얼마나 여린데. 게다가 얘 말이 틀린 것도 아니잖아. 네 장모는 가난하고 지저분해. 오늘은 장모 모셔오고 내일은 장인까지 오면 여기가 요양원이야.
엄마 기억하세요? 제가 사업망에서 빚쟁이들 쫓아올 때 장인어른이 빚 대신 갚아주셨어요. 이억이나 되는 돈을요.
그 그건
제가 다리 부러져서 삼 개월 누워있을 때 장모님이 매일 와서 간병하셨어요. 엄마는 한 번도 안 오셨고요. 제가 아무것도 없을 때도 가족으로 받아주셨거든요. 근데 우리 가족은요, 돈 없으면 연락도 안 하잖아요.
그게 무슨 소리야?
장모님이 나오는데
저 때문에 가족끼리 싸우지 마세요. 제가 나갈게요. 요양원 알아볼게요.
그래, 어서 나가. 시골로 돌아가. 우리 집에서 죽지나 말고.
화가 난 아내.
입 닥쳐. 남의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뭔 소리야? 이분은 날 낳아 키운 친엄마야. 병들고 늙으시면 내가 모시는 게 당연하지.
남의 집, 여기 우리 오빠 집인데.
돈은 내가 내고 명의만 오빠야. 나랑 엄마가 산 집이야. 당장 꺼져.
가족보다 더 가족 같았던 장모님의 헌신에 감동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